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뉴이스트 더블유입니다.
네, 또 이렇게 쇼 챔피언에 왔습니다.
네.
와,
가죽 게임도 받았어요.
네.
받았어요.
받았어요.
받았는데, 네, 여기 이렇게 써 있습니다. 역주행의 아이콘.
우와.
와, 와.
와.
자랑스러운 뉴이스트 W 대기실에서의 다양한 모습을 담아주세요.
오.
네. 또, 아, 네.
담아드리겠습니다.
또 저희가 또 앨범을 들고 있잖아요.
네.
맞아요. 저희 또 쇼챔피언
준비를
새 앨범입니다.
네.
새 앨범으로 첫 방송인 만큼
짠.
예.
자, 소개를 해볼까요?
저희 앨범은요.
네.
두 개의 단체곡 그리고 네 개의 솔로곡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타이틀곡 Where You At은 그거잖아요.
네. 네.
뭐 어딘가에 있는 무언가를 찾아간다.
네.
장소를 찾아다닌다. 뭐 이런, 이런 건데
네. 네.
네.
그거에 대해서 뭐 멤버들은 약간 이제 어느 장소가 좋다.
그렇죠, 그렇죠. 아, 어, 굉장히 한국에 있는 여러 장소를 찾아다니면서 너를 그리워했어요.
아. 네, 맞아요.
네.
그렇죠.
형 어디 갔어요?
그때 저는 이제 폐병원에서 찍었거든요.
네.
아무렇지 않아 아무렇지 않아 늘 나를 속이고
근데 귀신 소리 들었어요.
이리저리 또 헤매이고 널 찾아 너를 찾아서 뛰어가도 내 방안
네. 보지를 못했고 소리는 들었어요, 제가.
어.
이거 분명해요.
저도 이제 촬영하면서 제부도를 갔었어요. 제부도를 갔는데 뭔가 되게 외국 같고 되게 좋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사실 그게 한국이라고 말하면 진짜 외국인 것 같아요.
오.
한국이라고 말하면 진짜 외국인 것 같다고?
한국이라고 말을 안 하면 진짜 외국인 것 같아요.
아, 그렇지. 그죠?
네. 그렇죠.
그리고 어디
렌, 렌 씨는 어디
네. 저도 제가 어디였죠? 채석장을 거기 위치가
네, 맞아요. 채석장.
대...
단양?
단양.
단양.
채석장.
충청북도인가? 충...
네, 맞아요, 맞아요.
충, 충청도였어요.
네, 근데 거기도 이제 많은 분들이 다들 외국인 줄 아시더라고요. 근데 한국에도 이제 그렇게 예쁜 곳이 있더라고요.
어.
저는 성당이었습니다.
그리워진 마음은 바락했던 멍들고
성당이요?
네, 성당에서 찍었는데 네.
성당. 성당 좋지.
네.
사실 다른 애들 에피소드가 되게 뭐가 있어요. 뭐 폐병원 이러면 또 약간 귀신.
네. 네.
그리고 또 저는 물에 빠진 것도 있었고.
저는 수중 촬영을 했어요.
뭐 거기에 그 약간 왜 거기에
네.
채석을 했나요?
할 뻔했어요. <laughs> 네, 할 뻔했어요. 네.
약간 성당은 약간 되게 뭔가
성당 갔으면 미사 한번 가야지.
아
미사 봤어요? 넘어가자.
네. 뭐 하여튼 그렇게 했는데
네.
Yeah, 끝이 없이 좁은 분수에 닫힌 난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는 내 맘은 점점 물든 기분.
형식적인 얘기니까 그냥 개인적으로 자, 대기로.
진짜 대기실. 네.
자, 짜란.
짜잔!
네, 한 명씩 들어.
따라라라.
따란 따란 딴 따라라라라라.
따라따라따. 따라라라라.
네, 여기는 W 뉴이스트 W의 대기실 현장입니다.
네.
네, 또 Where You at이라는 게 또 어딘가 뭐 장소를 이렇게 찾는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장소에 관한 질문을 몇 가지 드리도록
네, 형!
나.
하겠습니다. 네, 혹시 좋아하는 장소가 있어요?
저요? 최근에 갔던 장소 중에
저는 여기 일산 엠비씨가 너무 좋더라고요.
아,
어, 그런
와,
역시.
형식적인, 네. 나 너무 좋습니다. 네. 너무, 네.
그리고 얼마 전에 저희가 부산 갔다 왔거든요. 스케줄 하러. 근데 부산도 좋더라고요.
아, 맞아요. 네.
바람도 쐬고.
끄덕끄덕.
부산 진짜 좋죠.
네.
바람도 쐬고 발음도 세고.
맞아요.
아, 네.
부산이, 부산이 좋다면 저는 뭐 또 강원도나 뭐 제주도가 좋다고 하겠습니다.
바람도 쐬고.
오, 끄덕끄덕.
맞아요. 요즘에 스케줄로 되게 여러 장소를 돌아다니고 있는 와중이거든요.
네. 맞아요. 강원도도 갔다 왔고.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좋은 데가 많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엄청 많았죠.
맞아요.
가서 막 힐링도 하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진짜 너무 좋았어요.
그럼 제이알님은 어디 좋았어요?
Hello guys. My name is Jaya.
아, 미국이 좋았다.